네, 안녕하세요. 신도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오늘은 또 이제 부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선생님은 왜 부처님을 안 모셔요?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아, 네.
네, 근데 나이가 들면은 모시는 게 맞죠. 저 부처님 모셔요. 네, 그림으로도 모시고 있지만 제 오늘 본당이잖아요.
아, 네.
네, 여기 보면 66분의 우리 개인 부처님 제가 모셔드리고 있거든요. 저기에 보면은 이제 관음보살, 우리가 관음은 뭐냐? 내가 소원 성취 이뤄가는 길이요. 그리고 저기 보면 약사여래불이 있거든요. 약사여래는 무엇이냐? 내가 이제 집안에서 아픈 사람이 있거나 내가 건강이 안 좋아. 그러면은 약사여래 부처님한테 모시는 거고, 그리고 저기 보면은 지장보살이 있어요. 자, 지장보살은 뭐냐? 자, 우리 이제 조상들 험하게 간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지장보살님 앞에 천도길에서 내가 그 사람들 사주를 올려줘서 기도해 주는 거거든.
네.
그래서 저 세 분의 부처님들 모시고 있거든. 총 66분이에요. 근데 이제 단지 보면은 이제 큰 부처님은 지금 안 모셔놓잖아. 그죠?
네.
네. 근데 저기는 저 부처님들은 이북굿에 관한 부처님들. 우리가 살생을 크게 못 하잖아요.
음, 네.
자, 우리가 예를 들면은 우리가 뭐 구슬하다가도 우리가 뭐 지장보살 길 닦아서 좋은 대로 우리가 천도시켜주고 극락으로 보내줄게 그러잖아. 저기 있는 부처님은 이제 우리가 이북굿에 관한 부처님들이고, 그리고 이제 큰 부처님은 우리가 살생을 하잖아요. 그죠? 살생을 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제 그런 부처님은 그림으로만 삼불제성님들을 모셔놓고 칠성님 모셔놓고 이제 우리가 살아있는 닭도 죽이고 이제 피도 보고 하니 이제 큰 부처님은 잘 모셔놓지는 않아요. 어떤 진짜로 오리지널로 이북굿을 하잖아. 네, 거의 부처님 없어요.
네.
신의 부모님들이 돌아가셔서 부처님을 모시고 계셨잖아.
네.
네, 제자한테 넘어가는 경우는 있어요. 그럼 모시는 경우는 있는데, 근데 원 이북굿은 네, 부처님 자체를 모시질 않아요. 그리고 이제 그런 분들이 있거든. 선생님, 제가 어떤 점집인 줄 알고 제가 뭐 이 선생님이 한양굿을 하는지 이북굿을 하는지 강원도 굿을 하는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 자, 황해도 이북 점집에 대해서만 얘기를 해줄게. 강신무 맞아요. 말문이 터져서 가는 사람이고, 근데 강신무 집에서는 네, 큰 부처님이 없어요.
아,
부처님 자체를 안 모셔요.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한양굿에서 이북굿으로 저희처럼 전환하는 무속인들 되게 많이 생겼거든요.
네.
네, 그분 집 가보시면은 부처님이 있어요. 네, 한양굿은 부처님을 모시거든.
네. 네.
살생을 안 하거든요, 크게. 근데 이제 거기에서 우리가 변화를 아시면 돼요. 아, 이 선생님은 한양굿을 하다가 이북굿을 전환했구나. 그래서 부처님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한양 점집에 가면 부처님들 되게 많아요. 네, 그거는 한양굿 하는 선생님들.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전형적으로 이북굿을 하는 선생님들은 네, 부처님의 불상을 모시질 않아요. 자, 그러면 이제 요 내용만 봐도 우리가 아, 저 선생님이 한양굿을 하나, 아, 이북굿을 하나, 우리가 뭐 강원도 굿을 하나 조금 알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항상 그러거든. 한양굿 구경 많이 하다가 저한테서 굿을 하잖아요.
네.
와, 신세계를 보는 것 같대.
<laughs> 그쵸.
네, 굿이 너무 화려하고 너무 멋있고 신세계를 보는 것 같다.
네.
근데 이제 우리가 그래서 한양굿 하는 선생님들이 보면은 이제 그런 경우 되게 많아요. 아, 우리 거를 보고 이제 이북굿을 전환해야 되겠다 해서 우리 거를 또 따라해서 이제 이북굿 하는 선생님들, 한양굿 선생님들 되게 많거든요. 지금 많아졌어요. 그래서 원 이북굿은 맞아요. 저희 신어머니도 이북굿을 하셨고, 저도 바로 이북굿을 내림을 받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북굿도 우리가 뼈대가 있어야 된다 그러잖아. 그 뼈줄이 있어야 돼요.
네.
우리가 예를 들면은 본인이 자, 결혼을 했는데 외국 사람하고 결혼을 했어.
네.
근데 아이가 태어났어요. 혼혈이잖아.
네.
네, 그렇죠. 그 선생님도 똑같거든. 그래서 이제 요 부분 잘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앞으로 갈 제자들 또 하나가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몰라요. 내가 한양굿, 이북굿, 강원도굿 어딘지. 요거는 내가 다음 영상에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간단하게만 보셔도 시청하시는 분들이 아, 이 선생님은 부처님 오셨구나. 아, 한양굿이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간단해요. 아, 저 집은 갔는데 그림만 있고 부처님이 없구나. 아, 이북굿 하는 선생님이구나. 여기에서만 요거만 아셔도 60, 70% 힌트를 갖고 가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잘 참고하시고 다음 영상 또 준비해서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